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지난번 시승기에 이은 두 번째 리뷰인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차량에 대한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실내 기능과 공간 옵션에 대한 리뷰를 전달드려 볼까 합니다. 바로 랜드로버 디펜더 차량인데요. 랜드로버 디펜더 중에서도 옆을 쓱 보잖아요. 그러면 아주 유니크한 two-door 디펜더 90 모델입니다. 제가 디펜더 110, 130 시승기라든지 다양한 리뷰를 전달 드렸었는데 90 모델에 대한 리뷰를 자세히 전달드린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랜드로버 디펜더 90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앞서 시승기도 업로드 해놨으니까요. 시승기도 꼭 한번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고, 디펜더 110 오너 입장에서 살펴보는 디펜더 90은 어떤 매력이 있을지, 어떤 옵션의 차이가 있을지 오늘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그런 차이기 때문에 물론 110을 샀지만 90에 대한 로망이 항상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로망을 한번 이번 리뷰를 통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외장 컬러는 하쿠바 실버라는 컬러입니다. 디펜더가 갖고 있는 실버 컬러인데 굉장히 잘 어울려요. 사실 디펜더는 뭐 어떤 컬러를 입혀놔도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을 가졌습니다. 워낙 아이코닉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디자인적인 만족도가 높은 차다 보니까 뭐 어떤 컬러를 <laughs> 발라놔도 다 매력적으로 잘 어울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근데 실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도심형 SUV로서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세련되면서도 깔끔한 컬러라고 생각이 듭니다. 군데군데 블랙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블랙이랑도 상당히 대비가 되면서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생각이 들고, 휠 보시면 실도 실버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실버 외장 컬러, 하쿠바 실버와 이렇게 매치가 됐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은 컬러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외장에 대한 포인트들은 천천히 제가 자세히 살펴보면서 말씀드릴 예정이고, 전체적으로 한번 실버 컬러 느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비율이 110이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아, 너무 멋지다. 약간 귀여우면서도 강인하면서도 되게 좀 독특한 그런 비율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전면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 이 차량, 오늘 이 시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브리티시 오토 동대문 전시장 류익현 주인님께서 차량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디펜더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금리가 0.99%라고 합니다. 거의 무이자 수준이기 때문에 디펜더 차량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류익현 주인님께 상담 받아보시면 친절하게 상담 잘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전면부 한번 볼게요. 전면부는 사실 110, 130이랑 차이점이 거의 없습니다. 디자인 큰 틀은 완전히 똑같이 생겼고요. 이 차량의 트림은 D250X S 에디션 모델입니다. 그래서 디펜더 90은 직렬 6기통 디젤과 가솔린 모델, 가솔린은 P400X로 24년식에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디젤만 있었지만 이제 가솔린 모델까지 추가가 되었고, 이 차량 가격은 1억 380만 원입니다. 그래서 금액이 결코 저렴한 차는 아니에요. 1억이 넘는 고가의 차량이죠. 일단 전면부를 봤을 때 특이한 부분들은 플라스틱 파츠를 거의 찾아볼 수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모두 다 유광으로 돼 있어요. 제 디펜더 같은 경우에는 여기 범퍼 하단이 다 플라스틱 파츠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다 하쿠바 실버로 지금 보시면 이 부분 이 부분이 원래 플라스틱 파츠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하쿠바 실버고 다 하쿠바 실버, 이 cladding 부분, 휠 cladding 부분도 하쿠바 실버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즉 바디 컬러, 외장 컬러와 똑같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일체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딱 봤을 때 정말 깔끔하다, 일체감이 있다 라고 느껴지는 부분이고, 여기는 체크 플레이트, 즉 발판 부분도 지금 원래 무광인데 이건 에디션 모델이어서 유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두 가지로 제공을 해요. 원래 무광인데 이건 에디션 모델이어서 이렇게 유광으로 되어 있는 거고, 원래 발판이지만 뭐 발판으로서의 역할도 하고 뭐 디자인적으로서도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체크 플레이트라고 보시면 되고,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완전한 구형태는 아니고 위에를 살짝 이렇게 잘라낸 듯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펜더 로고나 라디에이터 그릴을 봤을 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블랙팩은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블랙팩을 넣게 되면 로고나 그릴이 블랙으로 바뀌는데 블랙팩을 안 넣어도 충분히 멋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하쿠바 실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실버 파츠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말 전면부는 어디 하나 깔 부분이 전혀 없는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딱 정면을 봤을 때는 넙대대하고 정말 두꺼비 같이 생겼어요. 포르쉐가 개구리 같다면 디펜더는 정말 두꺼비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 사실 디펜더 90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이 측면부입니다. 전면은 사실 110, 130과 똑같기 때문에 측면을 봤을 때 진정한 디펜더 90의 매력이 느껴지는데요. 일단 110 대비해서 전장은 43cm가 짧아졌습니다. 근데 딱 요 휠베이스 부분만 짧아졌어요. 앞, 뒤는 똑같습니다. 앞뒤 front overhang, rear overhang은 길이 똑같고 요만큼만 43cm가 짧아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비율적으로는 되게 이상적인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110 비율도 좋아하는데 90의 비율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부분이고, 실제 90을 출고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 비율, 프로포션에 상당히 매력을 느껴서 90을 선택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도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발판 있잖아요. 고정식 발판도 하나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되게 약간 귀여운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부분이죠. 원래 발판이 두 개거든요, 110 같은 경우에는. 근데 90은 이 앞좌석만 도어가 있기 때문에 발판도 하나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 휠 디자인도 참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 차에 들어가 있는 휠이랑은 완전히 느낌이 다릅니다. 정말 세련된 그런 휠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오프로드스러운 느낌의 휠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all-terrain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로드도 달릴 수 있고 on-road도 달릴 수 있고, 그래서 all-terrain 타이어가 끼워져 있음에도 승차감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이번 디펜더 90 같은 경우에는 전 라인업 모두 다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었어요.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시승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었고, 요 쭉 뻗어 있는 디자인 보세요. 요게 진짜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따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액세서리는 장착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뭐 스토리지 박스라든지 요 스페어 타이어 커버 이런 것들은 장착이 안 돼 있는 부분이고요. 후면부를 보게 되면 후면부도 110이랑 130이랑 똑같은 후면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전면부도 그렇지만 원래 이 부분이 다 플라스틱이거든요. 플라스틱이 아니라 이 외장 컬러 하쿠바 실버, 뭐 다른 컬러를 선택하셔도 외장 컬러와 똑같은 컬러가 매치가 되기 때문에 일체감이 상당히 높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스페어 타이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요 스페어 타이어는 진짜 풀 사이즈 스페어 타이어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있는 타이어랑 여기 있는 타이어가 똑같은 스펙입니다. 보통은 스페어 타이어를 풀 사이즈까지 안 쓰고 보통 얇은 걸 끼우거든요. 뭐 컨템포러리 타이어를 끼우는데 디펜더는 실제 똑같은 스펙이기 때문에 요 휠에서 뭐 스크래치가 났다, 그래서 손상이 됐다 하면 그냥 이렇게 바꿔 끼우시면 됩니다. 스크래치 난 걸 여기 끼우시고 스크래치가 없는 걸 여기 끼우시면 되기 때문에 차를 샀지만 타이어 5개를 제공해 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열어보면 지금 90의 트렁크는 이런 모습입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디펜더 90의 트렁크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넓은 공간, 뭐 차박을 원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120이나 130을 가셔야 되고, 디펜더 90은 이 차량의 높이나 뭐 이런 부분에 비해서 트렁크가 결코 넓진 않습니다. 그래서 차박 용도로 차를 산다 하면은 90을 사시는 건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을게요. 요거는 정말 뭐 간단한 짐을 싣거나, 근데 내가 디펜더를 사는데 간단한 짐을 실어야 돼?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 뭐 짐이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들, 아니면 폴딩을 하면 되니까, 2열 좌석 폴딩하면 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생각보다 트렁크가 넓진 않다. 그리고 트렁크를 보면 여기 빔이 있습니다. 여기 빔이 있기 때문에 완전한 평탄화가 불가능한데, 그런 대신에 이런 부품이 있어요. 요만큼 이렇게 높이를 올려주는 그 트렁크 부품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렇게 끼워서 장착하시면 평탄화를 만드실 수 있는. 이번엔 디펜더 90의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앞좌석은 디펜더 110, 130과 거의 똑같아요. 그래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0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요. 일단은 핸들 왼쪽 도어 트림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사이드 미러는 정말로 큽니다. 디펜더 차량 자체가 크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크고, 저도 매일매일 디펜더를 타지만 사각지대도 거의 없어요. 그만큼 만족도가 높은 사이드 미러고 사각지대 어시스트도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으로 접혀요. 브롱코 같은 경우에는 수동으로 접어야 하지만 전동으로 접힙니다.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는 아닙니다. 홀겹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 커버 이렇게 되어 있고, 스피커는 메리디안 사운드지만 뭐 사운드가 그렇게 좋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이 디펜더 인테리어 특징은 굉장히 rugged하고 좀 터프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볼트 같은 것도 노출시켜 놓고 이 외부 프레임이 안에서 그대로 보입니다. 이게 외장 컬러거든요. 하쿠바 실버가 그대로 실내에서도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소재가 되게 특이해요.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그런 소재인데 20년에 처음 나왔을 때부터 이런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보면 약간 쿠션감이 있어요. 메모리 폼 같은 그런 소재로 되어 있는 것도 되게 특이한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뭐가 묻었을 때 닦으면 바로바로 지워지게끔 관리가 편한 재질로 되어 있고, 밑에서 메모리 시트는 3명까지 저장하실 수 있고, 사이드미러 왼쪽 오른쪽, 그리고 사이드미러 접을 때는 두 개를 동시에 누르시면 접힙니다. 요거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던데 동시에 누르면 또 이렇게 펴지게 됩니다. 창문은 두 개밖에 없어요. 뒤에는 창문을 열고 닫을 수가 없습니다. 앞 창문만 조절할 수 있고 여긴 뚫려 있어요. 뚫려 있기 때문에 뭘 넣게 되면 요 밑으로 나오니까 뭘 수납하는 용도라기보단 그냥 도어를 열고 닫을 때 손잡이라고 보시면 되고, 도어 손잡이는 요 안쪽에 있고요. 문 잠그고 여는 건 더 안쪽에 있습니다. 메르디안이라고 되어 있고 밑에 수납 공간도 상당히 넓죠. 디펜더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다라는 것도 커다란 장점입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는 손잡이의 기능을 합니다. 타고 내릴 때 여기 잡으셔도 되고요. 이런 부분들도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약간 메모리폼 같은 소재로 되어 있고 수납 공간 여기도 있고 이쪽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디펜더라고 이렇게 모델명이 각인되어 있고 요 뒤에도 뚫려 있습니다. 요 제 손이 있는 요 뒤에도 뚫려 있기 때문에 요 뒤로도 물건을 넣으실 수 있고 C타입 포트 있고요. 여기는 약간 수납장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 와이프가 옆에 탔을 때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서랍장 같다고 되게 좋아하는 공간이고, 이 비상등은 좀 멀리 있습니다. 요 멀리 비상등이 있다라는 게 특징적인 부분이고, 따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없습니다. 요게 좀 가장 아쉬워요. 1억 380만 원이나 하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다라는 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호하는 소비자로서 굉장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풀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어요. 이제는 모든 라인업이 다 풀 디지털 계기판입니다. 잠깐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아날로그 계기판이 들어갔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아날로그 계기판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왼쪽에서는 요 트립 컴퓨터와 관련된 기능들, 메뉴들을 변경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어요. 뭐 정보 패널이라든지 레이아웃 이런 걸 바꿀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서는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과 관련된 핸들 열선까지도 켜고 끌 수가 있는데 핸들 조향은 안 됩니다. 핸들 조향은 24년식이어도 안 돼요. 그래서 랜드로버 차량들은 모두 다 반자율 주행에서 핸들 조향이 빠집니다. 레인지로버는 가셔야 핸들 조향까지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핸들은 여기서 전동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앞뒤, 위아래 모두 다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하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스티어링 휠도 되게 터프하게 생겼죠. 요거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이 디펜더만을 위해서 제작이 된 스티어링 휠이고요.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 직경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약간 좀 민첩한 그런 핸들링은 부족하지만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큰 직경을 가지고 돌리기에는 만족스러운 편이에요. 뭐 디펜더가 그렇게 민첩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뭐 핸들에 대한 불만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 림은 좀 얇은 편이에요. 핸들 림은 얇은 편이어서 잡았을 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그런 굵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가운데 중앙 디스플레이를 보게 되면 디스플레이가 왜 이렇게 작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디펜더는 작은 디스플레이가 있고 큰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D250 trim이어서 10인치가 들어가고 D300 같은 경우에는 11.4인치, P400도 그렇고 좀 등급이 올라가면 11.4인치로 요만큼, 그러니까 여기도 디스플레이가 있고 여기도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꽉 채우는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작은 걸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던데 확실히 큰 게 더 좋긴 합니다. 큰 게 뭐 티맵이나 이런 걸 봤을 때도 훨씬 더 널찍하게 보이니까 이런 부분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제공하는 정보의 양은 똑같아요. 뭐 작은 게 더 적게 제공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 똑같이 뭐 도광 모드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제공하고 있고요. 뭐 서라운드 카메라라든지 서라운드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후진했을 때 서라운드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보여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순정이 티맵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지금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했지만 애플 카플레이 당연히 무선으로 연동 가능하고요. 순정도 티맵이기 때문에 순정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디펜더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는 게 이 카메라 버튼 눌러서 오프로드 버튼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왼쪽 오른쪽 요 타이어 양쪽 휠 바퀴 쪽을 카메라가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처럼 보여줍니다. 요게 디펜더 폭이 넓잖아요. 그래서 주차장 같은 데 들어가고 나올 때 요렇게 켜놓고 주차장 진입하시면 정말 편합니다. 정말 휠 안 긁고 주차장 내려가고 올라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좁은 주차장도 요 기능 이렇게 켜놓고 다니시면 정말 걱정 없다 라고 정말 추천드리는 그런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디펜더 오너분들은 잘 쓰고 계실 수 있겠지만 요런 꿀팁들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시동 거는 버튼이 있고 아직도 아날로그 버튼이 많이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라인업들은 이번에 연식 변경되면서 이런 부분은 다 없앴잖아요. 다 없애고 굉장히 깔끔하게 만들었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요 방식이 좋습니다. 기어 변속기도 요 방식이 좋고 요 버튼 눌러서 기능 설정하는 부분은 아주 만족스러운 부분이에요. Auto stop and go 끄고 여기서 눌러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뒷좌석은 열선 시트만 있고요. 이 버튼 눌러서 이렇게 바람 세기 조절하고 다시 꺼서 이렇게 조절하면 온도 조절까지도 가능합니다. 굉장히 간결하면서도 버튼 구성 잘 해놨고요. 내부 공기 순환, 그리고 위에 버튼 눌러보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디펜더도 여러 가지 드라이브 모드를 제공하는데 보통은 다 이 오프로드와 관련된 드라이브 모드입니다. On-road에서는 에코, 컴포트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디펜더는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일은 거의 없습니다. 오프로드를 가지 않는 이상 오프로드에서 더 강점을 갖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오프로드의 드라이빙 모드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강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케이블 같은 경우는 C타입, A타입 그리고 시거잭까지 모두 다 종류별로 제공하고 있고요. 밑에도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컵홀더 2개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무선 충전 패드의 역할도 같이 하게 됩니다. 충전도 되고, 놀라운 점은 짜잔, 여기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 단계는 두 가지로 설정할 수 있고요. 미지근한 것도 여기 넣어놓으면 시원해질 정도의 냉장고 세기를 보여줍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아닌데 확실히 좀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그 정도 세기의 냉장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돼 있어요. 냉장고 있는 차 사실 별로 없잖아요. 근데 냉장고가 있기 때문에 레저를 즐기시고 난 후에도 시원한 음료를 마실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실내 룸미러는 클리어 사이트 룸미러, 후방 카메라를 통해서 후방 시야를 보여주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선블라인드 한번 내려보면 이렇게 따로 레인지로버처럼 두 개로 되어 있진 않습니다. 레인지로버는 두 개로 되어 있는데 디펜더는 하나로 되어 있고 확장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썬루프 한번 열어볼까요? 썬루프 열어보면 90이지만 썬루프는 굉장히 큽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 가운데 빔 있어요. 개방 한번 해볼게요.
틸트 하고 난 다음에 열어보겠습니다. 요즘에는 어우 눈부셔. 너무 눈부신데? 한 절반 정도 열립니다. 선루프는 그러니까 앞에 기준으로 절반 정도 열리게 돼요. 태양이 너무 뜨거우니까 닫도록 하고요. 그 헤드라이너는 지금 D250 같은 경우에는 블랙은 아닙니다. P400X는 블랙인데 지금 이 차는 약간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 요걸 블랙으로 바꾸시려면 옵션을 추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알파인 글라스 굉장히 길게 마련되어 있죠. 그래서 디펜더 90 뒷좌석에 대한 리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번엔 뒤로 가서 뒷좌석 리뷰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랜드로버 디펜더 90의 뒷좌석에 왔습니다. 그래서 90 뒷좌석에 대한 자세한 리뷰가 없기 때문에 제가 뒷좌석을 자세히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고가 높잖아요. 전고가 높은데 1열 시트보다 2열 시트가 확실히 높습니다. 2열 시트의 포지션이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앉았을 때 헤드룸이 그렇게 넉넉하다라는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 이 분명히 높이가 높은 차량인데 2열 좌석이 스타디움 시트로 되어 있어서 1열보다 확실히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그에 따라서 이 헤드룸 부분에 여유가 그렇게 많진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legroom 같은 경우에도 1열에 사람이 좀 넉넉하게 앉았을 때는 주먹 하나 정도 남는 legroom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2열 좌석이 110보다 넉넉하진 않습니다. 110보다 시트도 확실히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발공간은 어느 정도 있는 느낌이고, 요 손잡이라든지 이런 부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요 알파인 글라스가 바로 쳐다봤을 때 딱 요 시선이 있기 때문에 요 위치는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창문도 넓게 돼 있어서 개방감도 좋은 편입니다. 다만 뒷좌석 창문은 내려가거나 올라가지 않습니다. 창문은 고정이라고 보면 되고, 창문은 1열 앞좌석 창문만 올라가고 내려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armrest 내렸을 때 뭐 컵 홀더나 이런 부분들은 잘 되어 있고, 열선 시트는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통풍 시트는 없는 부분이고, 여기 송풍구 있고요. 밑에 보게 되면 C타입 포트 2개 있습니다. 따로 시거잭은 제공되지 않고 C타입 포트 2개로 되어 있고, 당연히 시트도 접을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레버 통해서 이렇게 접을 수 있고, 따로 reclining이 더 되진 않습니다. 그냥 접는 것만 가능하고, 그래서 시트가 이렇게 폴딩은 되지만 reclining은 따로 안 됩니다. 근데 디펜더 110도 똑같아요. 디펜더 110도 reclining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옆에 있는 이 버튼 통해서 이 헤드레스트 이렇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1열 룸미러를 통해서 뒤에를 보게 되면 이 헤드레스트 때문에 뒤에 시야가 잘 확보가 안 되거든요. 이렇게 접어놓으면 뒤에 시야 확보하기가 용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뒷좌석에 대한 만족도는 그렇게 높을 것 같진 않습니다. 뭐 뒤에 잠깐 사람이 탄다라고 했을 때는 뭐 크게 불편한 정도는 아니에요. 그런데 뭐 항상 뒤에 사람이 탄다라고 했을 때는 약간 110보다는 확실히 좀 불편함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뒤에 사람이 자주 타시는 분들은 당연히 110을 선택하셔야 되고요. 근데 또 어쩌면 저도 항상 차를 혼자 타거든요. 근데 또 110을 선택하긴 했는데, 그래서 요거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